이름이 이게 뭐야? 구라? 근데 기능은 유재석이네. 좋아. 만렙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바일랩입니다. 오늘은 구라 제거기라는 이름도 신기한 프로그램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컴퓨터가 느려지고 오류나는 이유는 정말 많죠. 그래서 다양한 최적화 방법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컴퓨터의 오류를 야기하는 여러가지 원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바로 보안 프로그램 때문인데요. 요즘에는 액티브X가 퇴출되면서 조금은 나아지는 분위기이긴 하지만 금융사 사이트에 한 번만 들어가면 3, 4개는 보통 심하면 10개가 넘는 각종 보안 프로그램이 다다다다 설치되는 건 불편함을 넘어서서 짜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만렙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는 호주에 거주하고 있는데 제가 사는 호주에서는 금융사 사이트에 들어간다 해도 설치 파일이 단 한 개도 없고 심지어 쇼핑몰에서 구매를 할 때에도 결제랑 관련되어 있는 그 어떤 프로그램을 설치하지 않아서 너무 편하게 이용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가끔씩 한국 쇼핑몰이나 금융사에 방문하면 포기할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마어마한 프로그램들이 설치되곤 하는데요. 이게 그냥 설치만 되는 거라면 그래도 뭐 그렇지 뭐 라고 좀 봐주겠는데, 이런 설치 파일들이 서로 꼬여서 컴퓨터를 느리게 한다거나 심지어 오류를 야기하기도 합니다. 제 경우에도 키보드가 제대로 안 눌리는 등의 자잘한 오류가 주기적으로 발생이 되는데, 이럴 때는 깔끔하게 각종 보안 프로그램을 삭제하면 문제가 해결이 되죠. 그래서 아마도 구라 제거기라는 이 프로그램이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하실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프로그램은 예전에 제가 공유했었던 MZK와 비슷한 목적의 프로그램인데, MZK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알지 못한 상태에서 깔리는 여러가지 악성 코드들을 지우는 거에 포커싱이 맞춰졌다면, 지금 이 구라 제거기는 우리가 알고 있는 금융사에 들어가면은 당연히 깔리는 그런 보안 프로그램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싹 다 찾아서 지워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라 제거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의 컴퓨터에 문제가 없다면 굳이 실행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컴퓨터가 좀 느려진 것 같아, 뭐 키보드가 가끔씩 잘 안 눌려, 혹은 내가 분명히 shift를 안 눌렀는데 자꾸 shift 누른 것처럼 쌍디귿, 쌍기역 막 이런 게 막 찍혀, 요런 것들은 대부분은 보안 프로그램들과의 충돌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구라 제거기를 한번 실행하시면 굉장히 깔끔하게 해결이 가능하실 거예요. 저는 우리나라 금융사를 자주 방문하지 않아서 금융사를 방문한 후에 이런저런 프로그램이 설치가 되면 이 구라 제거기라는 프로그램을 한번 싹 실행해서 각종 설치한 파일을 한 방에 싹 다 지워버리거든요. 저처럼 이렇게 활용을 하셔도 되고, 뭔가 이상이 감지될 때에만 한 번씩 실행하셔도 되고, 여러분께서 편하신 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실행 방법을 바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영상에 지금 이 영상 더보기 설명란에다가 구라 제거기 제작사의 웹페이지를 올려드렸으니까 그거 클릭하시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이 개인적으로 구라 제거기 만든 분에게 고맙게 생각하는 게 굉장히 꾸준한 업데이트를 지금까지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이시죠? 이 영상을 제가 제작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4.08 버전이 가장 최신인데 아마도 지금 들어가시면 그보다 더 최신 버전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가장 숫자가 높은 최신 버전을 클릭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4.08을 일단 클릭을 해볼게요. 이렇게 쭉 나오죠? 그러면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요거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나와 있는 요 내용들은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좀 더 상세하게 정리해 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스크롤을 중간쯤 내리다 보면 여기 검은 네모 있죠? HOAX 어쩌고저쩌고 4.08 ZIP 요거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파일 다운로드가 되실 거고요. 압축을 풀어주세요. 압축을 풀 때 이렇게 암호를 입력하라고 되어 있어요. 요 암호는 지금 방금 다운로드 받으셨던 웹사이트의 하단에 패스워드라고 나와 있는 요 부분 있죠? 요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아마도 무분별하게 요 파일이 돌아다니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비밀번호를 이렇게 만든 것 같습니다. 요 정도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죠? 그래서 확인! 압축이 풀립니다. 압축을 푼 다음에는 탐 새끼를 열어서 방금 압축 푼 폴더를 들어가시면 보시는 것처럼 x64랑 x86이라는 두 개의 폴더가 있어요. 여러분의 지금 현재 PC가 64비트인지 32비트인지 모를 때에는 요 왼쪽에 보시면 탐 새끼 왼쪽에 보시면은 내 PC라고 있죠. 내 PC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 속성을 누르시면요. 속성. 그러면 이렇게 컴퓨터에 대한 기본 정보들이 쭉 나와요. 그때 중간 즈음에 시스템, 프로세서, 설치된 메모리, 시스템 종류라고 있습니다. 시스템 종류. 시스템 종류에 64비트 운영체제 x64 기반 프로세서면 64비트고요. 그게 아니고 32비트 같은 경우에는 x64가 아니고 x86이라고 아마 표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래서 64비트라고 써있고 혹은 x64라고 써있다면 64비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문구가 없으면 32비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보신 것처럼 64비트이기 때문에 x64 폴더에 들어갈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32비트라면 당연히 x86에 들어가셔야 돼요. 그 다음은 똑같아요. 들어가신 다음에 실행 파일이 하나가 있습니다. HOAX Eliminator 요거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 너무 간단하게 되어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설치되는 방식이 아니라 portable 방식이기 때문에 그냥 실행하고 필요 없으면 바로 지우시면 되거든요. 그런 것도 저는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exe 파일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윈도우 보호하면서 어쩌고저쩌고 나오거든요. 요때 좌측에 추가 정보를 누르시면 실행이라는 메뉴가 생성이 되실 거예요. 실행 눌러주시고요. 프로그램을 실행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나옵니다. 뭐 별로 설명할 것도 없어요.
혹시 모르니까 이 목록 다시 읽기 정도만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리스트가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쭉 보시면 대충 감이 잡히실 거예요. 안랩 이거 뭐 안랩이죠. 그리고 뭐 보안 모듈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쭉 나오죠. 이런 것들은 이게 여러분 그렇게 부담이 안 되는 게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지운다고 해도 다시 금융사 사이트에 들어가면 또 자동으로 깔려요. 그러니까 그냥 모두 제거를 선택하셔도 되는데 일부만 지우고 싶다면 저 같은 경우 6건이죠. 요거를 체크를 해제하시고 하나하나씩 이렇게 체크를 하셔가지고 선택 제거를 누르시면 됩니다. 됐죠? 이해되시죠? 저는 이거 테스트 때문에 한번 지웠다가 다시 설치하는 거라서 6개밖에 없는데 구라 제거기 처음으로 실행하시는 분이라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개수가 나오실 거예요. 모두 제거 눌러볼게요. 띵! 그러면 요거는 안타깝지만 말 그대로 완전 자동으로 지워지는 건 아니고요. 보시면은 프로그램을 지우겠다라는 이런 안내 문구들이 하나씩 나옵니다. 그때 어이구 나오네 또 나왔네. 그때 다음 혹은 제거 이런 식으로 제거를 수동으로 해주시면 돼요. 다시 말해서 요 구라 제거기라는 요 프로그램은 각종 보안 프로그램을 발견을 하고 그걸 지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지 구라 제거기 안에서 모든 프로그램을 싹싹싹 자동으로 지워지는 기능까지는 없습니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의 작업은 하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관리 한번 잘 해보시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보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